자, 지금 우리가 이피를 해놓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 우리 회원님께서 자, 못 따라 했습니다. 했어요. 못 따라 했습니다. 못 따라 했다. 아. 자, 못 따라 했다는 이유는, 이유는 첫째, 믿음이 안 가서 못했다. 믿지를 못해서 못했다. 이럴 수 있죠. 그죠? 어, 두 번째는, 어, 믿음은 가서 따라 했다 했는데 놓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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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 번째는 양봉을 지금, 지금 이제 이, 이 매도를 생각하면은, 이 매도를 생각하면은 양봉으로 치서 오르니까 겁나서 못했다. 요렇게, 어, 세 가지 정도로 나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렇다 일 번. 그죠? 이렇게 유형으로 나눠 보면은, 자, 그럼 일 번에서 수급을 나는 믿지를 못해서 못했다, 이런 생각을 했다고 그러면은, 어? 했다고 했으면은, 어, 난, 나는, 나는 일 번, 일 번 생각으로, 야, 수급이 지금 뭐야? 우리는 뭐 이평선, 추세, 파동, 뭐 캔들 이런 걸로 매매했는데, 뭐 수급이 뭐냐? 아, 난 그거는 아직 못 믿겠다. 아, 이제 이렇게 한 분은 열외입니다. 그죠? 지금 내가 여기서 설명할 때는 열외입니다. 수급을 나는 못 믿겠다. 믿지를 못하겠다 하면은 열외입니다. 말을 할 값어치가 없어요. 말을 할, 말을 할 이유가 없어요. 대화 자체가 안 되는 거야. 어, 그렇다 삼 번. 그렇다 삼 번. 대화 자체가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는 수급으로 매매를 지금 하고 있는데 수급을 못 믿겠다. 이거는 대화 자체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대화 자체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열외로 합니다. 자, 놓쳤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놓쳤다입니다. 놓쳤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매매 잘하는 팁을 줬어요. 자, 제가 진입한 가에 보고 지금 매도니까, 매도니까 내가 진입한, 진입한 걸 보고 내가 여섯 틱을 기다릴 건가 여덟 틱을 기다릴 건가 저, 저, 정하, 정해, 정해라 그랬죠. 그 위에서 기다리면 되잖아요. 그, 그 위에서 기다리면 되잖아요.
아, 이걸 내가 아침에 알려드렸잖아. 이걸, 이걸 내가 알려드렸잖아. 이걸, 이걸 내가 알려드렸잖아요. 어? 그러면은 제가 진입한 가격을 갖다가 계좌를 올리니까, 내가 계좌를 안 올리는 것도 아니고 말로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계좌가 직접 체결되는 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잖아요. 어, 제 계좌가 체결되는 게 확인이 된다. 오 번. 어, 다 그렇게 확인이 되죠. 저 확인이 되면 거기에서 나는 여섯 틱을 할 건가 여덟 틱을 할 건가 미리 장전에 딱 생각을 하고 있으세요. 아, 나는 선생님이 진입을 하면은 나는 몇 틱 위에서 기다리겠다. 어, 이거 하라고 내가 아침 시간에 여러분들 항상 십 분 전에 오면은 제가 이렇게 어, 브리핑을 갖다가 합니다. 어, 하면은 이런 거 딱 메모해 놨다가 딱 메모해 놨다가 어, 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선생님이 진입하고서 나는 여섯 틱 또는 아니야 나는 좀 여덟 틱. 그럼 제가 희생타야. 희생타. 아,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희생을 하고 있어요. 어, 그렇게 생각하면은 어, 놓칠 이유가 없죠. 그죠? 그래도 아, 나 위에서 기다렸는데 체결이 안 되고 빠지더라. 아, 이런 자, 이거는 내 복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놓친 거에 대해 내가 위에서 기다렸는데 놓친 거에 대해, 대해 가지고는 제가 다음에 한번 이걸 잡을 수 있는 방법을 다음에 한번 제가 또 특강을 해드릴게요. 예? 아, 알겠다 칠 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나는 겁이 나서 못하겠다. 아, 이런 분들은 내가 뭐라 그랬어요? 지난번에 제가 그, 그 별도로 유튜브 올려드렸죠. 네, 겁나서 못하겠다. 예, 이런 분들은 시장을 떠나십시오. 조용히 떠나, 나오고는 안 맞구나. 떠나십시오. 예, 이 시장에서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겁납니다. 겁 안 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뭐라 그랬어요? 진입시는 뭐다? 진입시는 뭐다? 뭐라 그랬어요? 진입시는 공포라 그랬죠. 공포. 기억난다 구 번.
예? 예. 여러분들 유튜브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맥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공부 탁탁 해놔요. 진입시는 내가 공포라 그랬습니다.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공포요. 예? 지, 불안하죠. 겁나죠. 왜? 내 재산이 투입돼가 있는데 잘못되면 어떻게 될까? 겁나죠. 공포라 그랬습니다. 자, 이 공포를 이기는 비결이 뭐라 그랬어요? 이 공포를 이기는 비결. 예? 글로 한번 써봐요. 이 공포를 이기는 비결. 오케이. 수급이라 그랬잖아요. 수급. 수급. 다른 것도 아닌, 추세도 아니고 파동도 아니고, 예? 이평선도 아니고 캔들도 아니고 그 뭣도 아닌 이 수급을 믿으란 말이에요. 수급을. 이 수급을. 이 공포를 이기게 하는 힘은 수급을 믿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시장은 매매는 조금 담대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너무 적은 돈으로 어떻게 해서 수익을 내볼까 깔짝깔짝 요거 하지 마십시오. 돈이 적으면 돈을 갖다 모으세요. 모으시고 모으는 동안에 제가 편리는 봐드릴 테니까 너무 적은 돈으로 깔짝깔짝 하지 마십시오. 너무 적은 돈으로. 예? 그거는 요행을 바라는 거야. 이 공포기 때문에 조금 뒷돈이 조금 든든해야 돼. 예. 그렇다. 일 번. 조금 뒷돈이, 뒷돈도 조금 뒷받침이 돼야 됩니다. 너무 작은 돈으로 어떻게 해볼까? 아, 그 생각은 조금 버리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 나는 좀 적어, 자금이 적어. 그러면은 적은 자금 갖고 들어와 갖고 딸랑 큰 나가고 그러지 말고 돈을 모으세요. 조금, 조금 모으세요. 그럼 모을 동안에 저한테 이야기하면은 제가 방송 열어드리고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립니다. 예, 그죠? 그렇게 혜택 받으신 분들이 많이 있죠? 어, 그렇다. 삼 번. 제가 냉정하게 너 매매 안 하니까 나가라 그러지 않습니다. 공부하겠다 그러면은 제가 열어드리고 일 대일, 일 대일 과외도, 일 대일 과외가요 삼백만 원짜리입니다. 예, 돈 한 푼 안 받고 여러분들 방송에 불러다가 일 대일 과외도 해드리고 있잖아요. 해드리고 있잖아요. 어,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적극적이신 분들은 제가 돈도 안 받고 일 대일 과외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겁나서 진입 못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안 되고 시장을 떠나세요. 끝나면 이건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 무서운, 무서운 가운데에서도 겁나는 가운데에서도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는 뭐예요? 뭐예요? 뭐, 뭐. 예? 제가 잘났어요? 제가 리딩을 잘했어요? 제가 감이 좋아가지고 오늘 운빨이 좋아가지고 그게 아니잖아요. 뭐예요? 수급을 보고 매매를 하니까 매일 이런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이렇게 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뉴얼이 있잖아요. 이 수급이라는 매뉴얼이 있잖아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 오늘 갭을 많이 하락했거나 갭을 많이 상승했거나 미장이 폭등했거나 폭락했거나 뭐 어떤 경우에서도 이 수급이 있기 때문에 이런 수익을 갖다 낼 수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해서 하시고, 제가 이것까지 고-, 공개해 드렸잖아요, 오늘. 아? 이것까지 하면은 제가 진입한 걸 보고, 보고 나는 매틱을 위에서 매도 같으면은 매틱 위죠. 해서 나 하겠다. 어, 정해가지고서 하시면은 진입 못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진입할 때는 나는요 벌써 한 이십만 원 정도 손실이에요, 손실. 이 손실을 갖다가 극복하고 수익으로 돌려 세우잖아요. 그걸 보고도 못한다. 아, 겁난다. 아, 그러면은 할 이야기가 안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이걸 잘 참고해 갖고요. 요게 특집판 나가면은 이것만, 어, 지난번에 내가 특집판 저 토요일 날 내보냈죠. 그죠? 어, 그렇다. 오 번. 토요일 날 특집판 내보냈잖아요. 어, 진입시는 공포다. 공포를 이기는 것은 수급이다. 특집판 내보냈잖아요. 이걸 갖다가 저한테 문자로 선생님 고맙습니다. 정말로 도움됩니다 하신 분들한테 제가 부연을 해드렸죠. 뭘 부연해 줬어요? 어? 시간 되시는 대로 여러 번 들어라. 여러 번 시청하라. 어, 그렇다 칠 번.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가면은 고맙다고 답도 좀 해요. 답도. 그리고 좋아요도 좀 눌러놓고, 예. 정말 우리 회원님들, 내가 이렇게까지 여러분들한테, 어? 어, 해주고 있는데, 좋아요도 몇 사람밖에 안 눌러. 진짜 냉정한 사람들이야. 의리 없는 사람들이야. 내일부터 들어오지 마세요. 전부 다 그냥 내일, 내일 방송 안 해.
안 해. 할 이유가 없어. 이유가. 사람들이 정말로 냉정해요. 예? 이렇게까지 제가 해드리는데 답도 없어요. 답도 없어. 예? 예. 정말로 정말로 무딘 사람들이야. 예. 그렇게밖에 못 배웠는가. 저는 정으로 안 되면은 정으로 뭘 우리 우리 집 차, 찾아오라 그러잖아요. 내가 정 어려우면은 어려우신 분들 오세요. 예? 함께 같이 매매해 드릴 테니까. 예? 어떨 때 보면 답도 없고요. 아이고 내가 참 뭐하는 짓인가. 여러분들 보기에는 아이고 이거 광고구나 생각했겠죠. 그죠? 특집판이 나갈 때는요. 아, 이거는 정말로 우리 회원님들 좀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어? 토요일 날 그것도 내보낸단 말이에요. 그 내보낼 때는 소중하게 생각하고 여러분 자꾸 들으세요. 어, 자꾸 여러분 들으면은 여러분 것이 됩니다. 예, 오늘 요것도 특집판으로 한번 내보낼 테니까 보면은 별도로 저장을 해가지고 별도로 저장을 해가지고 자꾸 들으세요. 어, 듣고 내 것으로 만들고 그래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아까 수급을 믿지를 못하겠다 이 말이 나왔는데 그러면 아 정말 요 수급이 대단하구나. 수급밖에 없구나. 내가 오로지 다른 거 다 잊고 요 수급으로 매매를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결심하라고 자꾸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죠? 네, 잘 알았습니다. 일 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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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세요. 예, 예.